예, 통풍은 말 그대로 아플 통자에 바람 풍자를 씁니다. 그냥 바람만 불어도 아플 정도로 가벼운 자극에 의해서 통증이 발가락이나 발등에서 생기는 것이 통풍의 특징입니다. 고양이가 걸어가는 진동에도 이렇게 통증을 느낄 정도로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서 엄지발가락이나 발등이나 그런 데가 갑자기 심하게 아프면 통풍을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시간과는 관계가 없고 얼마나 많이 마시느냐, 또 양을 먹는 안주의 양이 얼마나 많으냐에 따라 통풍이 더 잘 생길 수 있고 없고가 결정이 되지, 먹는 시간이 낮이냐 밤이냐에 따라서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예, 우선 비만하신 분들은 살을 빼셔야 됩니다. 뚱뚱하신 분들은 몸속에 요산의 전구물질인 퓨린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이 언제든지 통풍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살을 빼서 몸무게를 줄이고, 그러면은 요산의 풀이 줄어들면서 통풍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떨어지게 되죠. 또 한 가지 또 좋은 예방법은 물을 많이 마시는 것입니다. 요산은 소변을 통해서 배출이 되기 때문에 물을 많이 마시면 소변을 통해서 그 요산이 몸속에서 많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원래 통풍은 노인들에 많이 생긴다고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그 젊은이들에게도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대라고 안전망에서 벗어날 수가 없고요. 10대, 20대에도 최근에 통풍이 많이 생기고 있는 경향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서구화된 식습관과 비만한 분들이 갑자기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10대나 20대에서도 통풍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요산 배설을 촉진시킵니다. 그래서 월경을 하는 동안에 폐경기가 되기 전까지는 요산이 남자들보다 훨씬 낮습니다. 그래서 요산이 낮으면은 통풍이 생길 가능성도 훨씬 적기 때문에 폐경기 이전의 여성에게서는 통풍 생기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폐경이 빨리 왔다든지 아니면 60대, 70대에 폐경이 되신 분들은 그 질병이나 또 식습관에 따라서 통풍이 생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노인 여성분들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